안녕하세요. 알지의 노다지의 알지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부업으로 100만원 만들기라는 프로젝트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부업으로 100만원 만들기 쉽지는 않지만 생각을 조금 바꿔보다 보면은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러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어떤 사업적인 것들이 무엇이 있을까 생각을 해봤을 때 지금 코로나 시대에 어디 새로운 일을 한다는 것은 사실상 쉽지는 않거든요. 그래서 많은 전문가들이 이야기하기를 지금은 우리가 항상 태어날 때부터 죽을 때까지 할 수밖에 없는 이 소비에서 소득을 만들어내는 일을 찾을 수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요. 그런데 이러한 개념이 많이 생소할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많이 나와 있는 네트워크 마케팅을 아직까지 제대로 바라보지 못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고요. 그 부분을 조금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. 우리가 알고 있는 네트워크 마케팅은 기본적인 것이 내가 소비하는 사람들을 모아서 그 사람들과 함께 공동구매를 하는 거거든요. 이 공동구매의 볼륨이 커지면 그만큼 내가 노력한 만큼의 그 수입이, 노력한 만큼의 대가가 수입으로 다 창출이 되게 되는 거예요. 그러면 그 수입의 그런 원천을 우리가 어디서부터 가져와야 되냐면 바로 그 유통이라는 것에서 배워야 되는 건데, 유통이라고 하면은 보통 일반적인 사람들은 유통에 대해서 잘 많이 모르고, 그리고 저 역시도 유통이 무엇인지 잘 모르고 있었거든요. 그런데 이 사업을 하게 되면서 유통의 과정을 조금 이해를 하다 보니까, 아, 내가 물건을 살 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돈을 주고 사는 일들이 분명히 누군가는 이득을 취하고 있지만 나는 그저 소비만 하고 있던 사람이었구나라는 것을 생각을 해볼 수 있게 됐었어요. 그래서 제가 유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은데요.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유통은 공장에서 물건을 만들어내면 총판, 도매, 소매, 광고를 거쳐서 소비자에게 가겠죠. 물건이. 그런데 공장은 물건값의 20% 정도 되는 원가와 그 제품 원료값을 가지고 물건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여기에서 총판, 도매, 소매, 광고의 80%, 물건값의 80%가 서로 나눠 먹으면서 소비자들은 100%의 물건값을 지불을 하게 되죠. 그러면 여기에서 소비자는 광고, 총판, 도매, 소매의 이 유통 과정 들어가는 이 마진들을 모르고 있기 때문에 내는 거지, 알고 있다면 내고 싶지 않으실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내가 공장에서 나오는 그냥 제조된 물건을 그대로 바로 내가 살 수만 있다면 훨씬 싼 값에 물건을 살 수가 있겠죠. 그래서 나온 게 바로 암웨이가 제조를 해서 광고, 총판, 도매, 소매 과정을 없애고 바로 소비자들에게 물건을 주는 방식을 채택을 한 건데, 암웨이라는 회사는 제조회사예요.
많은 분들이 유통회사로 알고 있지만 물건을 제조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제품의 질이 좋아야 되고요. 그리고 충성스러운 소비자가 계속 있어야 돼요. 그 충성스러운 소비자들은 제품이 좋아야지만 가능한 거거든요. 그래서 암웨이가 소비자에게 물건을 줄 때, 주기 전에 물건의 원가와 제품의 질은 일반 공장에서 만든 20%보다 40%, 그러니까 물건 값의 40%의 원료를 드리고, 그리고 중간에 35% 정도를 기금으로 모아놓고 소비자들에게는 70에서 80% 정도의 제품 가격을 매겨서 판매를 하게 되죠. 그러면 이 중간에 35%는 무엇이냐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이 많아요. 나는 35% 그냥 할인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 분명히 있으실 건데, 이게 어떤 역할을 하는 거냐면요. 35%의 기금을 모아 놓게 되면은 이거를 다시 소비자들에게 재분배를 하게 되죠. 그죠? 소비자에게 재분배를 할 때 똑같이 동등하게 물건값의 30%인 이 기금을 똑같이 나눠주는 게 아니라 차등적으로 나눠주는 거예요. 이 차등적이라는 개념은 뭐냐면 내가 노력한 만큼 노력한 사람은 더 많이 가져가게 되는 거고 노력하지 않은 사람은 적게 가져가는 구조인 거죠. 모든 사람들은 똑같이 가져가기를 원할 수 있겠지만 열심히 하다 보면은 내가 더 욕심을 내고 그리고 더 앞으로 나아갈 수, 성장할 수 있는 그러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여전히 다른 사람들과 똑같이 나눠 갖게 된다면 오히려 거기에 불만족을 느끼게 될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차등적인 이러한 원리를 가지고 이게 정말 공평한 원리라고 생각이 들고, 이렇게 해서 3%부터 21%까지 기본적인 1차 보너스로 계산을 해서 나누어 주고요. 그리고 나머지 35%까지 2차 보너스, 그 다음 3차 보너스로 나누어서 받아가실 수가 있으신 거예요. 그런데 요 1차 보너스는 뭐냐면 내가 물건을 산 제품을 구매한 그 소비에 대한 보너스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나와 그 다음에 나의 그룹에 계시는 모든 소비자분들 또는 사업자분들 함께 같이 공동구매의 개념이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많이 써야 3%에서 점점 21%를 받는 게 아니라 많이 쓰는 게 아닌 나와 같이 쓰는 사람이 늘어나면 21%까지 받으실 수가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21%까지만 받으셔도 많은 분들이 어느 정도의 추가적인 부업으로 굉장히 많이 활용을 많이 하실 수 있는 부분이고, 거기에서 더 나아가서 나는 부업이 아닌 본업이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땐 35%까지도 받을 수 있는 2차와 3차 보너스를 도전을 해보실 수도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암웨이 사업의 수입은 제한이 없고요. 무한대로 내가 받아갈 수 있는 만큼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정말 윤리적이고 도덕적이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열광하는 그러한 보너스 플랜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.